그러니까 이게 진짜 좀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내가
음.
네.
가입한 이 실비보험이
음.
네.
보장 내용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보장 조건 같은 것들도 계약서랑 그다음에 약관까지 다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강제로 전환시키고 바꾼다?
음.
어.
아니면 또는 이런 내용으로 좀 뭐 회의를 하고 논의를 했다?
아. 음.
이런 것 자체가 좀 어처구니가 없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보읽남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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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팀장님들. 이게 저희가 시간이 이제 세월이 좀 지나가면서
<laughs>
네.
네,
세월이.
네.
나이도 먹어가고 하는데 좀 제가 봤을 때 세월이 지나가면서 바뀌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네. 음.
바뀌는 것도 있고.
영원히 바뀌지 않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영원히 바뀌지 않는다.
네, 바뀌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세월이 지나가면서?
지나면 뭐
바뀌는가요?
네, 좀 팀장님의
네.
네.
주름들, 저희의 주름들도 좀 늘어난 것
네. 주름.
있고, 예.
같고.
네.
뭐 나이가 계속 먹어가면서 노화 이런 것들은 안 바뀌겠죠.
네네. 네, 그렇죠.
네.
노화.
최근에 그 팀장님네 집 쪽 가는 길에 보니까 마곡역, 네,
네.
아.
거기 진짜 저 옛날에 몇 년, 10년 전에 갔을 때는 진짜 허허벌판이었는데
맞아요.
아, 그쵸. 뭐 그런, 예.
예.
진짜 엄청 바뀌었죠.
도시들도 막 변하고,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서 바뀌는 것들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보험 같은 경우에도
맞습니다.
네.
트렌드가 정말 많이 바뀌어요. 내용도 그렇고.
아, 진짜.
뭐 그렇죠. 네네.
저희가 판매할 때 진짜 옛날에 10년 전만 해도 막 이런 무해지도 없었고,
네. 음. 그쵸. 상품이 좀
그때는
네,
단순했죠.
잘 안 바뀌었어요.
상품도 네, 되게 단순했고, 그 다음에 막 보험료도 막 이렇게 회사별로 차이도 크지도 않고 좀 이랬었던 것 같은데,
예.
그쵸. 한번 공부하면 좀 오래 써먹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네, 그쵸.
아, 요즘.
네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보험 같은 경우에도 바뀌고,
네네.
음.
바뀌는 게 정말 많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바뀌면 안 되는 것들이 분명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가
바뀌면 안 되는 것들.
네.
있냐면 저희가 보험을 가입했을 때 그 보험의 상품 구조라던가 상품
음.
음.
구조.
내용이라던가
네.
네네.
이런 것들이 내가 가입한 내용이 있고 그런 계약서가 어떻게 보면 사인을 다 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했을 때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를 내가 20년 납 100세 만기로 가입했는데 내가 20년 뒤에 아 이거 안 되겠다, 10년 더 내세요, 이렇게 한다는 건 사실
아.
아유,
말이 안 되지 않을까요?
아, 그거는 변하면 안
그런 거
<laughs>
되죠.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내가 암진단 5천만 원 가입했는데 아 그때는 제가 너무 많이 넣어드린 것 같아요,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아, 좀 오버했다.
3천만 원만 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예, 말이 안 되죠.
네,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뭐 갱신형으로 가입하셨다고 하면은
예. 아, 뭐.
변동되죠.
보험료는 변동이 될 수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하지만 저희가 정해진 이 구조 안에는 사실은 바뀌면 안 되는 내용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도 보험료가 어떻게 보면은 갱신이 됨에 따라
네.
변동이 있죠.
조금씩 변동이 된다는 거죠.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판매하고 가입할 수 있는 실비 같은 4세대 실비보험은 1년마다 보험료가 변경이 되고요.
네네.
맞아요.
갱신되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가입했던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는 뭐 3년,
네.
네, 3년.
5년째마다 변경되는 실비들도 있고요.
5년짜리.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좀 보험료가 변경될 수 있다는 것들을 알고 계시면 좋은데, 단순하게 이게 보험료만 변경되는 게 아니라 이게 계약 자체가 바뀔 수 있는 사항들이 있어요.
음. 음.
그게 뭐냐면 저희가 일명 이야기하는 재가입
어.
재가입
주기라는 게
아, 그쵸,
주기죠.
있습니다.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어? 내가 실비를 가입했는데 내 실비가 바뀐다고?
내 동의 없이 바뀐다고?
내 동의 없이 바뀐다고?
이게 말이 돼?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고객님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 이러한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이게 아직 와닿지 않아요.
아직 시기가 안 왔죠.
그 시점이 안 돌아왔어요.
아.
네네.
예, 왜냐하면 그 재가입 주기가 실행된 게 2013년도인데 그때 당시에 15년 재가입 주기란 말이에요.
음. 음. 그쵸. 3세대 실비.
그러면 2028년 첫 사례가 나오는 거네요.
예. 18년이 돼야지만 이게 알 수 있는 첫 사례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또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4세대 실비.
아, 5년이니까.
4세대는 5년이니까.
그쵸? 4세대 실비는 5년인데 이게 저희가 처음 나왔을 때가 2021년도에 나왔단 말이에요.
21년도.
그러면은 5년 뒤면은 당장 내년 되면은
당장 내년이네요.
어.
이 내용들이 이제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올 겁니다. 내가 4세대 실비로 가입했는데 갑자기 5세대로 바뀐다던가.
어.
그렇죠. 병원 갔는데,
갑자기
네.
네.
맨날 청구하던 거여서 내가 이거 청구하면 이제 얼마 받는지를 아는데 뭐 예를 들어 뭐 돈이 갑자기 더 조금 들어온다거나.
그렇죠. 말도 안 되게 줄어들어서 받거나,
그쵸.
예.
그럴 수 있겠네요.
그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디테일하게 내용을 본다고 하면은
음.
네.
1세대 실비보험이라고 불리는 실비는 2009년도 7월 31일까지 판매했던 실비예요.
네네.
네네.
네, 이때 당시에는 저희가 일명 1세대는 자기부담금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없다. 네.
그러니까 이게 입원 진료 시에 자기부담금이 없고, 그다음에 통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00원, 네, 뭐 1만 원 공제한 다음에 나머지 전액을 보상해주는 실비보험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없고, 통시에는 5,000원 공제하고, 네.
네네네.
이때 당시에는 재가입 주기가
없었죠.
그쵸.
없었습니다.
평생 가는 거죠.
그래서
그쵸.
네.
고객님들께서는 이 보험은 진짜 내가 평생도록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2세대 같은 경우에는 2009년 8월 1일부터 2017년 3월 31일까지 판매했던 실비를 2세대
음.
2세대,
실비보험이라 불리고, 이때는 저희가 기억해보면은 실비 가입할 때 선택형, 표준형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어요.
표준형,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대부분 선택형 해드렸죠. 해가지고 자기부담금이 급여는 뭐 10%, 비급여는
네, 맞습니다.
급여는
뭐 10% 또는
20%. 네.
20%까지.
20% 이렇게 했던 적도 있고요.
네.
근데 이 2세대 실비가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2세대 실비는 2009년 8월 1일부터 아까 2017년 3월 31일까지 2세대 실비 말씀드렸잖아요.
음. 어.
근데
네네네.
네네네.
이 중간에 2013년 3월 31일까지 그 앞에 판매했던 실비 같은 경우에는 재가입 주기가
음.
없죠.
음.
없었는데,
네.
없었죠.
근데 2014년 4월 1일부터
맞아요.
가입하신
음.
그 이후부터는 재가입 주기가
분들은,
15년이죠.
15년 생겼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2세대라 하더라도 재가입 주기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쵸.
네네.
네. 그리고 3세대 실비부터는 저희가 재가입 주기가 15년 그대로 있고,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4세대 같은
15년. 네. 4세대.
4세대는
경우에는 재가입 주기가
5년.
5년 재가입이죠.
5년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고객님께서는 어찌됐건 2세대 가입하신 실비보험이라 하더라도 내가 가입 시기에 따라 가지고 15년 재가입 주기가 있냐 없냐 이런 것들에 어떻게 확인하냐?
맞습니다. 음. 그쵸.
내가 가입한 가입설계서라던가 네,
음.
약관이라든지
음.
약관이라던가 정 모르겠으면은 고객센터 전화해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전화해서.
음.
있는데, 이게 재가입 주기가 다가왔을 때 이걸 내가 재가입을 다 새롭게 이제 그때 당시에 판매하고 있는 실비로 바꾸기 싫어도 이건 어쩔 수 없이 강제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음.
네, 그러니까
아, 네.
맞아요.
고객님들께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나 실비 진짜 좋은 실비야.
네.
음.
나 3세대 실비. 나 2세대 진짜 정말 이거 자기부담금 10%짜리 정말 좋은 실비야.
음.
나 평생 유지할 거야.
나 이거 진짜 지금 보험료가 좀 비싸도 난 이거 계속 유지할 거야.
할 거야.
한다 하더라도 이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 주기가 다가와 버리면
그쵸.
네.
본인의 선택권 없이, 그렇죠.
네, 바뀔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내용인 거고, 근데 고객님께서 이 내용들은 어느 정도는 대부분 인지상태세요.
바뀐 실비로. 네네네. 네네. 인지하시고, 네.
근데 지금 요즘에 조금 표면 위에 올라오고 있는 게 뭐 어떤 내용이냐면 1세대 실비랑 그다음에 그 2세대
네네.
음.
그 앞전에 가입하신 재가입 주기가 없는 실비보험 같은 경우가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냐.
어.
저희가 뭐 최근에 5세대 실비보험 출시된다 만다 해가지고 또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교수님들 막 모여가지고
뭐 출시된다 만다 이렇게 많이 많이 있죠. 뭐 토론하시고, 예, 예.
음.
토론하시고 논의하시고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때 나왔던 카더라 내용이 뭐가 있냐면
네.
음.
보험회사에서 그 1세대, 2세대 실비보험을 재매입한다.
뭐 재매입해서, 그렇죠.
음.
이거를 이제 어찌됐건 고객님들한테 강제로 바꾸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보니까 이거를 재매입을
아,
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보상을 해주고 이걸 실비를 5세대로 바꾼다.
해주고,
뭐 이런 내용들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되게 분노하시고 열받아 했던
음. 음.
그렇죠.
내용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돈은 돈대로 다
음.
네, 근데 이제 이 내용 같은 경우가 사실 현실적으로 좀 무리예요.
내셨고, 네.
왜냐하면 이 계약을 사실 바꾼다는 게,
그렇죠. 뭐 사례가 있었는지
그쵸.
네.
그거는 뭐
모르겠지만, <laughs>
진짜 당장 내가 그런 일이 발생한다? 그럼 전 당장 보험회사 앞에 가서 시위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가입하신 분들이 우리나라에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실 거란
그러니까요. 많죠. 예.
그렇죠.
말이에요.
엄청 많으시죠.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렇게 강제한다는 건 사실상 무리가 있지만 제가 볼 때에는 보험회사는 계속 이 1, 2세대 실비 가지고 골치가 아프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예.
그렇죠. 그러면서 4세대 전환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예. 유도하고 그때 막 한창 또 뭐 50% 할인해 준다
뭐 할인해주고,
아. 그쵸, 그쵸, 그쵸.
해가지고 막 빨리 바꿔라 이렇게 유도도 하고,
뭐 실손 안정화 할인 뭐 이런 거.
뭐 안 좋다, 바꿔라.
예.
보험료 많이 나가지 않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에는 언젠가는 또 다른 제도로 무언가 분명히 거기에 맞는 조금 이제 압박을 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장 압박을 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갱신되는 그 주기에 갱신된 보험료로 아마 압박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폭을? 네.
아.
왜냐하면
그쵸.
이거는 저희 의견이긴 하지만
예,
어.
그럴 가능성도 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만큼 갱신된 보험료를 더 많이
결국에는 예.
유지하기가,
내려주게 된다고 하면은, 납부하라고 한다고 하면은 고객님들께서 유지가 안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그쵸. 아무리 좋아도 더 이상 못 내겠다.
예.
그렇죠. 그냥 포기하는 수준으로
예.
그러니까요.
바꾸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부모님도 2세대 이거 15년 재가입 주기 이전에 가입하신 실비였어요.
네. 음.
음.
근데 저희 부모님도 4세대로 바꿨단 말이에요.
아.
예. 그러니까 저랑도 많은 고민을 하시고 대화를 나눠봤지만 우선 부모님께서도 보험료 내시는 게
음.
네네네.
이게 너무 한 번에 5년마다 보험료가 올라가는데 너무 금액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부담이죠.
그쵸.
그렇죠.
네.
네.
그게 끝이 있는 보험이 아니고 실비는 또 평생 납부하셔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또 평생 내셔야 보니까. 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고민하시고 고민하시다가 이게 결국에는 바꾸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바꾸셨는데 이걸 아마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1세대, 2세대 가입자분들께서도 분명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란 말이죠. 현실적으로 보험료가 그만큼 올라서 바꿀 수밖에 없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어떠한 내용들로 취해져 가지고 바뀌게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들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그
맞아요. 뭐 갑자기 예.
네네.
다음에 5세대 실비가 사실 정확하게 어떻게 나온다는 내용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아, 없죠.
음.
네네.
그 다음에 이게 또 언제 출시된다, 카더라는 뭐 올해 말, 뭐 내년 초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비교를 해보시고 1세대, 2세대 실비보험 가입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에는 정말 건강하고 보험료를
음.
네.
많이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써먹지 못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이런 분들은 전 바꾸셔도 괜찮다 보거든요.
아, 그렇죠.
그쵸. 본인의 뭐
네.
예.
상황에 따라서. 네.
네, 그리고 이게 5세대 실비가 나온다고 했을 때 이게 분명히 어떠한 내용으로 보장 내용으로 나온다고 하는 건 분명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음. 그쵸.
미리 사전에.
음, 음.
그러면 이 내용을 보시고 이게 정말 별로다 하면 제가 봤을 때에는 그 이전에 빨리 4세대로 바꾸시는 게 맞아요.
음. 아, 4세대로라도. 네.
아, 그래서
그쵸.
네.
5년
5년이라도.
최소한 5년이라도 4세대
재가입 시간을 벌 수 있으니까.
아,
실비보험으로 시간을 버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은 내가 변하지 않는다는 내 평생의 보험이 정말 중간에 바뀔 수 있다는 내용.
아, 그 바뀌면서 내
음.
네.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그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정말 나에게는 좀 치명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아픔이 될 수 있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상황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내가 언제 모를 때 그냥 갑작스럽게 찾아온다기보다는 지금
그쵸.
미리.
정확하게 미리 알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실비보험 재가입 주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혹시 영상을 보시고 저희에게 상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연락을 주시거나 카카오톡에 보읽남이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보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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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